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버를 하고 있는 하진모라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름이 하진모는 아닙니다. 제 이름은 양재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교회를 알고부터 가슴속에 이 뜨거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일방적으로 진행되는 교회의 더러운 행동들, 더러운 생각들, 음흉한 행동들을 바라보면서 어느 날 다짐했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죽는 날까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공기, 바람, 구름, 하늘, 나무, 땅, 이렇게 자연에서 주는 하나님의 느낌을 교회에서는 십새끼들이 예수란 새끼를 팔아먹으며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전도, 전도, 구원, 구원. 알고 보면 대한민국에 있는 전도와 성경을 강조했던 십새끼들은 전부 다 교단이 되었습니다. 전국에 있는 가장 크다는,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조용기라는 새끼는 젊었을 때 아들 새끼에게 돈을 나눠주는 행동을 하고도 뻔뻔하게 살아가는 새끼이며, 영등포에 있는 성락교회라는 교회를 설립한 김기동이라는 새끼는 밤이면 밤마다 어떤 젊은 여자의 육체를 탐하는 십세가 되었습니다. 구로동에 있는 만민교회라는 교회는 한 년도 모자라 두 년, 두 년도 모자라 세 년, 지금은 깜빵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돈 좀 보내줘라. 뒤지기 전까진 나가겠지. 이런 게 대한민국의 목사 새끼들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교회 진실을 알고자 한다면 유튜버 하진모를 검색해 보시면 알고 보면 욕도 존나 하지만 진실을 얘기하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본 유튜버가 하나님 교회 나가지 마라. 이유는 내가 알려줄게. 아이고, 아이고, 교회라는 것이 가슴에 뜨거움이 없다면 교회가 아니겠죠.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뜨거움에 교회에 잠시 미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세계, 새로운 세상, 새로운 말씀. 그러나 인터넷이라는 세상이 열리고 인터넷이라는 세상이 알려지고 제가 도마복음이라는 진실을 알고부터 이 개새끼로 보였던 것입니다. 내가 도마복음을 알고 목사 새끼들은 아 씨발 새끼였던 것입니다.
도마복음에 뭐가 적혀 있길래 그래요?
또 공부를 해보시고
아니, 다 봤어요.
그 정도 해가지고 진심 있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원래 도마복음은 구약하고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외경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경이라고 누가
구약하고 예언, 예언이 연결이 안 되는데 어떻게 복음서가 됩니까?
아니 성경책이 그럼 얘기합시다. 불 꺼놓고 얘기합시다.
네.
성경책이 지금 천칠백 년 전에 만들어졌죠.
네.
그러면 그걸 만든 것이 교회 실세들이 얘기할 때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뜻으로 만들었다고 사람 새끼들이 전하고 있는 거지, 냉정히 따져서 사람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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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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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네. 네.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이 세상에 안 만든 책은 또 어디 있어요?
네?
사람이 안 만든 책이 어디냐고.
그래요, 만들었어요.
하늘에 뚝 떨어진 게 있나요?
종교는 만들어진 거 맞죠?
하나님이 만들었죠. 사람이 만든 것과 하나님이 만든 건 차이를 두셔야죠.
그러니까 그래서 자, 그럼 똑같아요. 제칠 안식일교회가 몇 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천팔백 팔백 년 전에 나왔겠죠.
그죠?
예.
만들어진 거죠?
네, 만들어졌어요.
어, 만들어진 거죠.
예. 하나님 뜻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천주교는 천칠백 년에 만들어졌죠?
예.
이슬람은 천오백 년 됐죠?
예.
자, 기독교는 오백 년 됐죠?
네.
프로테스탄트, 즉, 유독교교들은 이백오십 년 됐죠?
그러니까 그 개신교. 개신교라고 해요.
네. 그럼 아니, 하나님의 교회는 오십 년 전에 만들어졌죠?
예.
오십 년 전에 만들었죠?
하나님 만드셨어요. 이게 사, 자꾸 겉, 겉에 보이는 사람으로 이렇게 자꾸 착각을 하시는 건데, 그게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자, 이래서 하나님을 팔아먹는 씹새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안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해. 거기는 방법이 있냐고 싸우는 방법 전혀 없잖아요.
예?
싸우는 방법 외에는 없다니까. 아니, 만들었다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하나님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들었잖아.
음.
하나님 씹새끼가 천주교도 만들고 기독교도 만들고 이래서 서유럽에서는
자, 거기서 착각 하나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만든 종교가 있고, 나머지 마귀가 만들었죠.
아, 그러니까 아니까.
근데 그걸 다 하나님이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분법적 논리를 하면 내가 진리다.
음.
그렇게 안 하는 씹새끼들이 있어요.
아니, 그렇게는 얘기해도 분별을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 안 하는 지-, 새끼들 집단이 있냐고.
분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분별을 해야 돼요.
그게 교리라고요, 교리.
자, 학교도, 학교도 이렇게 학교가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교리라고.
근데 시험은 한, 시험은 보잖아요.
아니, 그러면, 아니, 우리가 보편적인 생각 기준으로 주철이가 만든 게 하나님의 교회고 그 교리를 성립한 게 주철이 맞아요.
하나로. 그러니까. 그건 우리 사장님 표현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자, 학교도 다 사람이 만들었어요.
아니, 아니, 천만 명의 사람을 모아놓고, 야, 팔십오 년대 상황자 뒤지고 글자 주철이가 나와서 신길동에다가 교회를 설립해서 안성 증인이라고 얘기하니까 장사가 안 돼.
네. 네.
맞죠? 그래서 하나님 교회로 명칭 변경을 하고 장사가 잘 돼. 왜? 종말론을 주장하니까.
그래서 종말론 주장하면 장사가 안 돼야죠. 그걸 주장하면 장사 돼요. 그거 주장해갖고 다 망했잖아요.
아유, 정말 내가 뭐 따로 한번 여기 차 한잔 마시는 시간 한번 할래요?
그거 주장한 사람들 다 망했어요. 어디로 갈 거예요?
네?
예?
네?
어디로 가세요?
진정? 네?
어디 가세요?
진정? 진정?
네.
뭐야? 아니, 쉬어도 여기 안 들어가도 돼요.
아, 지금 이제 오후 예배 시간까지 시간이 있어요.
아, 그래, 그럼, 그럼 때려칩시다. 그냥 아예 그냥 톡 까놓고 가슴 터놓고 여기서, 네? 난 접을게.
네, 또 얘기해야지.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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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답답함은 하나님교회 신자들도 답답하겠죠. 네? 어떤 십자가 나타나서, 아니, 그냥, 그럴 수 있다니까요.
우리는, 아니, 우리는 억울하죠.
난 모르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기성 교회보다 좋은 일 많이 해. 내가 그런 거 알아.
네.
근데 좋은 일 많이 하는 거하고 개념이 틀린.
네.
나 이거 접을게요.
예, 예.
아예 접을게.
예.
내가 하나님께 신도들을 보면 좋아. 착해. 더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판단하기에 착해. 이것도 뒤로 해놓게 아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뭐, 이 정도 배려심은 있습니다. 자, 커피 한 잔.
네.
아, 커피가 없어서 어떡하냐. 이거 가, 아니, 이거 그 돌, 돌고 가면 골치 아프잖아.
아니, 그냥 가져, 가지시면 돼요. 예, 아, 예. 뭐 안 가져갔다 여기 위에서 다 보고 있으니까.
아, 예. 예, 예, 괜찮습니다. 뭐, 아니, 뭐, 뭐. 음, 담배는 안 태우시죠?
아이, 그럼요.
예, 예. 아, 좋습니다. 저희 삼촌 가지고 가야지. 아, 이게 이제 촬영도 안 해도 되니까요.
잖아 고향 바다
삼촌 잠깐 가 계세요.
저는 담배를 핍니다.
지금도 너희들 나르리 가고파라 가고파 어질제 같이 노던 동무 그리워라. 어디 간들 잊으리요 뛰놀던 고향 동무 지금은 다 무얼 하는고 고파라 보고파 그 동무들 향해 가 있는데 내 이타가 떠나 살게 되었는고 온갖 것 다 뿌리치고 돌아갈까 돌아가 가서 한데 얼려 옛날같이 살고 지고.
예, 똥 입혀 웃고 울고 지내보죠. 맑은 눈물 없던 때를 찾아가 찾아.